어느 날 난 내 일상에서 느껴지는 끊임없는 피로감과 스트레스를 어떻게든 해소해야겠다는 결심을 하게 되었다. 일과 인간관계, 그리고 나 자신에 대한 기대들이 마치 나를 자꾸만 바닥으로 끌어내리는 것 같았다. 그러던 중 친구가 요가 수업을 추천해주면서 나도 모르게 관심이 생기기 시작했다. 처음 요가 클래스에 갔을 때 솔직히 조금은 당황스러웠다. 조용한 음악과 차분한 조명이 있는 공간에서 각기 다른 사람들이 매트를 깔고 자신만의 세계로 빠져드는 모습은 나에겐 낯선 장면이었다. 하지만 곧이어 요가 강사가 들어왔고 나는 마음을 가다듬고 그 적막 가운데로 걸어 들어갔다. 요가는 단순한 운동 그 이상이었다. 차근차근 따라가면서 호흡과 함께 몸을 움직이는 과정 속에서 신기하게도 내 마음이 조금씩 차분해지는 것을 느꼈다. 처음엔 어색하고 힘들기만 했던 자세들도 시간이 흐르면서 내 몸의 긴장을 풀어주었고 그렇게 매 순간 집중하는 과정에서 어느새 다른 생각들은 사라져갔다. 심지어 시간이 지나면서 요가 매트 위에서 나 자신과의 대화를 통해 내 안에 감정과 생각을 더 명확하게 파악할 수 있게 되었다. 특히 유연한 마음의 자세라는 가르침은 나에게 큰 영감을 주었다. 몸을 유연하게 만드는 요가 자세처럼 마음 또한 유연해질 수 있다는 것, 그리고 그것은 우리가 자신을 열고 받아들일 때 가능하다는 것을 깨달았다. 이러한 깨달음은 곧 삶의 여러 문제를 대하는 내 시각에도 변화를 주었다. 스트레스를 유연하게 흘려보내고 나를 조화롭게 바로잡아가는 과정에서 나는 점점 더 내 삶의 중심을 찾게 되었다. 또한 요가를 통한 몸의 변화도 조금씩 경험하게 되었다. 초기에는 작은 동작에도 숨이 차고 힘이 들었지만 점차 몸의 근력과 유연성이 향상되면서 요가 특유의 균형 잡힌 동작들도 더 수월하게 따라할 수 있게 되었다. 하루하루 몸의 건강함이 마음의 활기로 연결되면서 내가 하고자 하는 일에 더 집중할 수 있는 힘이 생겼고 그로 인해 삶의 질이 상당히 개선되었다. 나는 요가를 통해 단순한 증상 완화가 아닌 내 삶의 방식 그 자체를 변화시킬 수 있었다. 끝없는 스트레스 소용돌이에서 벗어나고자 했던 내게 요가는 진정한 의미의 밸런스를 찾을 수 있는 길을 열어주었다. 이제는 요가가 나의 일상의 중요한 일부분이 되었고 이 과정을 통해 얻은 밸런스를 잃지 않기 위해 꾸준히 노력하고 있다. 요가는 내게 단순한 신체 단련을 넘어서 내 인생의 전반적인 조화를 이루는 방식을 재정립하게 해주었다. 두 번째 이야기. 멀리 있는 작은 마을에서 살아가는 한 남자가 있었다. 그는 헨리였다. 헨리는 늘 피곤하고 활력이 없었다. 일상은 일과 집을 오가는 반복되는 패턴으로 가득 차 있었다. 그의 건강 상태는 점점 나빠졌으며 점차 그는 체중이 증가하고 기력이 쇠해지는 것을 느꼈다. 특별히 몸을 움직이는 활동을 하지 않는 헨리는 점점 더 체력이 저하되고 의욕이 없어졌다. 어느 날 헨리는 우연히 마을 도서관을 방문하게 되었다. 그곳에서 그는 유산소 운동의 놀라운 이점이라는 제목의 책을 발견했다. 궁금증을 느낀 헨리는 책을 집어들고 읽기 시작했다. 첫 장을 넘기자마자 그는 유산소 운동이 심장 건강을 개선하고 체중을 조절하며 스트레스를 줄여줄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또한 유산소 운동은 폐활량을 증가시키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는 등 다양한 전신 건강에 기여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그날 이후 헨리는 자신이 변해야겠다고 결심했다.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 마을 주변을 걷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십오 분 걷기에도 숨이 차오르고 힘겨웠다. 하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고 매일 조금씩 시간을 늘려갔다. 점차 그는 걷기에서 뛰기로 전환하는 자신을 발견했다. 십오 분이 삼십 분이 되었고 삼십 분은 점차 한 시간으로 늘어났다. 그는 새로운 자신을 발견하였다. 하루하루가 다르게 몸이 가벼워지고 에너지도 가득 차오르는 것을 느낄 수 있었다. 운동을 하며 헨리는 올바른 유산소 운동 방법에 대해 배우게 되었다. 본격적인 운동 전에는 반드시 스트레칭을 통해 몸을 풀어주고 무리하지 않도록 점진적으로 강도를 높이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았다. 또한 꾸준한 수분 섭취와 균형 잡힌 식사는 운동 효과를 더 높여준다는 것을 이해하게 되었다. 이 모든 요소들이 조화롭게 작용할 때 유산소 운동은 그저 체력 단련에 그치지 않고 그의 삶 전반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왔다. 몇 달이 지난 후 헨리는 눈에 띄게 건강해졌다. 체중이 줄었고 혈압도 안정되었다. 놀랍게도 그는 매일 아침 활력 넘치는 에너지로 가득 찼다. 그동안 쌓아왔던 스트레스가 점차 없어지고 마음의 평화도 찾을 수 있었다. 헨리는 그간의 변화를 통해 유산소 운동이 단순한 운동이 아니라 얼마든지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열쇠라는 사실을 깨달았다. 이제 헨리는 그의 경험을 떠올릴 때마다 모든 사람들이 유산소 운동의 이점을 경험하길 바라는 마음에서 이야기를 전하기 시작했다. 그는 마을 곳곳에 유산소 운동의 중요성을 알리는 포스터를 붙이고 운동 모임을 조직하기도 했다. 사람들은 그의 변화를 보고 감명을 받았고 그들의 삶에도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왔다. 결국 헨리의 유산소 운동썰은 그의 개인적인 체험을 넘어 작은 마을 전체의 건강과 활력을 불어넣는 계기가 되었으며 그의 이야기는 먼 곳까지도 전해져 많은 이들에게 동기부여가 되었다. 세 번째 이야기. 어느 작은 마을에 살고 있는 주인공 이정환은 항상 잔병치레가 잦아 고민이 많았다. 그는 건강한 삶을 살고 싶다는 강한 의지를 가지고 면역력을 강화하기 위한 여행을 떠나기로 마음먹었다. 여행의 첫 번째 목적지는 마을 인근의 산속에 위치한 한 사찰이었다. 그곳에 스님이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특별한 비법을 알고 있다는 소문을 들었기 때문이다. 사찰에 도착한 정환은 마음을 깨끗이 하고 스님의 가르침을 받기로 했다. 스님은 그에게 규칙적인 운동과 명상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매일 아침 태양이 떠오를 때 산책하며 자연과 하나가 되어보라 조언했다.
정환은 스님의 가르침을 마음에 새기며 매일 아침 산책을 시작했다. 두 번째 단계로 그는 자신의 식습관을 철저히 분석하기 시작했다. 그동안 인스턴트 음식과 고칼로리 식단이 주를 이루었음을 깨닫고 천천히 균형 잡힌 식사를 하기로 결심하였다. 정환은 농장을 운영하는 친구를 찾아가 신선한 야채와 과일을 직접 수확하며 자연의 맛을 느끼기 시작했다. 그는 프로바이오틱스를 포함한 발효식품인 김치, 된장, 청국장을 식단에 추가하며 장 건강이 면역력의 핵심임을 이해하게 되었다. 생활습관 개선의 세 번째 장으로 정환은 스트레스 관리의 중요성을 배우게 되었다. 도시 생활의 바쁜 일정과 끊임없는 업무 스트레스가 그를 쇠약하게 만든다는 것을 깨닫고 자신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기 시작했다. 그는 요가나 명상뿐만 아니라 음악 감상, 취미생활 등을 통해 심신의 평화를 찾기 시작했다. 특히 그는 가족과 친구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며 소통의 힘을 느끼게 되었다. 마지막 단계로 정환은 수면의 중요성을 깨달았다. 예전엔 밤이 깊어가는 줄 모르고 밤을 새우기 일쑤였던 그였지만 이제는 매일 같은 시간에 잠자리에 들고 일어나는 규칙적인 수면 패턴을 유지하기 위해 노력했다. 숙면이야말로 매일의 피로를 회복시키고 면역력을 증진시킨다는 것을 경험을 통해 알게 되었다. 그리고 마침내 몇 개월이 지난 후 정환은 놀라운 변화를 체험했다. 그는 더 이상 잦은 감기로 고통받지 않았으며 늘어난 활력과 정신적 안정감을 얻을 수 있었다. 이러한 변화는 그의 인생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건강한 삶의 방법을 나눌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 정환의 이야기는 면역력 강화를 통해 건강한 삶을 살고자 하는 모든 이들에게 큰 영감을 주었다. 강한 면역력은 하루아침에 생기는 것이 아니라 꾸준한 관리와 올바른 생활 습관을 통해 얻을 수 있다는 교훈을 남기며 그의 이야기는 오늘도 누군가의 삶의 작은 변화의 출발점이 되고 있다. 네 번째 이야기. 바쁜 현대 사회에서 직장인들은 늘 시간에 쫓기며 살아간다. 아침에는 겨우 잠에서 깨어나 허겁지겁 출근 준비를 하고 점심시간엔 짧은 휴식 시간 동안 빠르게 끼니를 해결해야 하며 저녁이 되어서야 겨우 한숨 돌린다. 이러한 일상 속에서 간식조차 챙겨 먹기 어려운 건 직장인들에게는 흔한 일이다. 하지만 업무 능률을 높이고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 적절한 간식은 필수적이다. 이런 직장인들에게 딱 맞는 간단하고 건강한 간식 레시피를 소개하고자 한다. 그 이름은 바로 오트밀바이다. 이 간식은 만들기 쉽고 영양이 풍부하며 가지고 다니기도 편리해서 언제 어디서든 마음 놓고 즐길 수 있다. 그럼 어떻게 만드는지 살펴보자. 원재료로는 귀리, 견과류, 건포도, 꿀이나 메이플 시럽, 약간의 소금을 준비한다. 여기서 주재료인 귀리는 건강식으로 매우 각광받고 있으며 섬유질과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여 소화에도 도움을 준다. 견과류는 불포화 지방산과 단백질의 훌륭한 공급원이며 건포도는 천연 당분을 제공해준다.
먼저 큰 볼에 오트밀 한 컵과 다진 견과류 반 컵을 넣는다. 그리고 건포도 한 줌과 소금을 작은 스푼으로 한 꼬집 정도 넣어준다. 이 모든 재료들을 잘 섞어준 다음 꿀이나 메이플 시럽 반 컵을 합류시킨다. 이 단맛 재료가 오트밀바의 딱딱함을 잡아주는 동시에 달콤한 풍미를 더한다. 재료를 모두 잘 섞었다면 베이킹용 트레이에 유산지를 깔고 그 위에 혼합물을 고르게 펼친다. 혼합물이 평평하게 잘 펴져야 먹기 좋은 모양의 바가 만들어진다. 이후 오븐에서 백팔십 도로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 정도 구워주면 된다. 오븐에서 꺼낸 후에는 완전히 식혀야 정돈된 모양을 유지할 수 있다. 이렇게 완성된 오트밀바는 바쁜 직장인의 책상 서랍 속에 쌓아두고 출출할 때 하나씩 꺼내 먹기 좋다. 점심 식사 후 약간의 허기를 달래거나 회의 전후로 빠르게 에너지를 충전하고 싶을 때 오트밀바는 그야말로 구세주가 되어줄 것이다. 건강과 편리함을 모두 갖춘 이 간식은 쉽게 만들 수 있을 뿐 아니라 개개인이 선호하는 재료를 추가하여 맞춤형으로 즐길 수 있는 장점도 있다. 결론적으로 삶이 아무리 바쁘고 시간이 없다 해도 짧은 시간 내에 건강한 간식을 챙길 수 있는 방법이 있음을 기억하자. 오트밀바는 직장인들에게 시간과 건강 모두를 챙겨주는 소중한 동반자가 될 것이다.